여기만.
3월 1일 날 이발을 한 후에 5월 하는
3월 1일 날 이발하셨어?
네, 근데 지금 오늘 했으면
어. 3월 1일 날 두 달 다 돼가네. 예, 자를 때 딱 됐네. 딱 좋네요. 오늘 잘 만났네.
얼마나
예.
오늘 영화도 없으니 거기를 바로
오늘 좋은 날이네. 오늘 예쁘게 잘라드릴게. 그대로 계세요. 맨날 집에서 적적하시겠네. 뭐 하세요?
할 일이
들에 가서 일하세요.
더 자주 그냥 가서 그 풀도 뜯고 맨날 집에 좀 쉬어봐.
아, 마늘밭에 가서? 그렇지.
그래가지고 시간 가면 이거 뭐 그늘 좋대 그 그늘에 좀 앉았다가 그래 쉬려고 해.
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게 좋지.
오늘 한 번씩 했고 오늘 그냥 갔다가 한 가라네. 한 달에 한 번 나옵니까? 어떻게?
한 달에 한 번 안 오고.
두 번, 두 달에,
아니요. 1년에 한 번, 두 번.
아, 1년에,
예, 1년에.
작년에 오고, 작년 이맘때 오고, 이제 왔어요.
그래, 그래, 그래 하면
예. 못 기다리지.
발 부가 없이 많이 묻히고,
예?
아, 혼자 기다리고.
다른 분. 아, 오늘 만나면 재수지. 오늘 만나면 재수 좋은 분들만 하는 날이다.
<laughs> 맞아.
왔습니까?
아, 안녕하세요.
예. 신경띠 치고 갔는가 봐.
아니요, 아직 안 했어요.
바람이 불어서 보이네.
괜찮아요.
마시를 많던가 봐.
할 때 안 됐어요?
염색했어요. 어디?
아, 아이고, 아쉬워라.
아이고 아스보라.
어쩌노. 돈 아까워래.
그런 거네.
<laughs> 내가 어제 올까 그랬네.
맞아요. 작년에는 했는데.
오늘 안 해도 막 바닥에 못 봤는데.
응. 어제 했다죠, 어제.
어디 했는데?
아, 그래.
아이고, 아까워래.
아까버래 간다.
아이고 서동띠는 노인네가 더운 거 모르는가 뭐 배고픈지도 모르는가 언제 와서 밥 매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밥 저 밥 맺는가 배
어디서? 아,
대체 깊디, 이거.
불러도 안 되고 아마 불러도 안 되고 두 번 올라갔어.
아, 아, 아,
두 번 올라간 게네.
이장님이 안 그래도 미리 전화 좀 하고 오시지.
그래.
이장님 전화번호 또 안 적어 왔다. 잊어버렸다.
어.
여기 있다.
저 전화번호 한 개
저,
응.
주고 가 있어.
응.
여기 있다. 저거난 거.
아니, 제 거 소리면 내가 먼저 전화하고 와야 되는데.
여고. 그래.
아, 그래. 맞아.
그러니까.
이장 것도 전화번호 적어놓은 게 있다.
아까 이장님 만나가지고 이장님이 내가,
보다.
여 왔디라.
방송 깨끗하지.
이 정도면 깨끗하지.
이쪽 탱 밑에 그 막 꽉 찼네.
깨끗하지. 모욕은 자주로 가예.
모여가로?
예. 젊은 사람도 모욕 안 하는데.
혼자서? 혼자서?
그걸 말해.
어디로 가시는데?
신발로.
타해, 타해.
아, 버스 타고?
아,
전동차 저 타고.
그래, 그냥,
어, 진짜?
13,000 버렸네.
응.
오늘 저기 두 분이 막걸리 한 잔 사 드세요.
한 5,000원 줘야 그냥 좀,
아이 그렇네.
오늘 아버님이 막걸리 한 잔 어머님한테 한탕 내시라고.
이게 사장님한테 줘야 되지 뭐.
그냥 가, 그냥.
이발비 가지고 두 분이 막걸리 한 잔 하시라고. 어디 가시게, 어디 가시게?
안 돼요.
아, 이쪽으로 가세요, 그럼. 이거 걸릴까 봐서.
그래도 이 할배는 운동을 많이 해서 이만치라도 개안니요. 운동을 없이 하니요.
연세가 얼마세요?
4살밖에 안 먹네.
94살.
맞네.
<laughs>
장양수지.
응. 그래도.
장양장한 생긴데 저 만대 일로 올라가서 내려갔다.
카트 치고 염색할까?
예, 예. 이거 풀어.
카트 치고.
아, 정정하시다. 94시면.
아, 치겠지 머리 많이 들어.
어머님하고 나이 차이 많이 나요? 어?
요새 여기서 나가면 안 돼.
나? 나 몇 살 안 먹어.
그래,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.
우리는 뭐 집에 얘는
여도 89인가 8인가 그런데 뭐 나가 가져 맞는데 어?
그리 많아?
작은 나도 아니지.
안 장장 안 한겨.
응.
그래도 나도 안 난다 이제.
진짜 그래 안 보인다.
헤헤.
뒤에를 좀 올릴게요. 지금 이 뒤에 예뻐요?
알아서 예쁘게 해주소.
그래, 이게 지금 마음에 안 든다.
장난 이리와서
내가 마음에 안 든다. 어머니!
<laughs> 귀여워서.
이게 안 보이는 것 같다.
아이 저.
맞아 진짜.
이게 생긴다.
엄마 <laughs> 물 들인 줄 모르고 봐라.
힘을 안
우리 할머니는
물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밑에서 힘도 올라오면 안 섭어요.
그게 없다 카다. 맞아 맞아요.
어허, 이 와이프가.
흰머리 안 올라오는 게 올라오면 그건 앞서서 아마는
머리 물 한번 들어보고.
아니, 안 드리는 게 나아.
아이고 할면 안 드리긴 낫다 이미.
안 하는 게 낫다.
하다 이제 해서 한번 그 안을 한번 들여볼까 싶다.
이제
한 뒤를 벗어.
근데 이제 그 다음 달 되면, 한 달 되면 허옇게 올라오는데 그 픽 싫은데.
시집 한번 들어가려고 물 들이갖고 시집 한번
그 보기 싫은데 그러면 계속 드려야 돼.
아니 너무 들고 쳐 아프지 뭐 계속 들이.
들어가려고
뭐
그러면
이때금 들이는데 중년에 가도 안 되거든.
소원인데 어제 그 할매가 물 들이는 게 소원이라 하더라고. 94살 먹은 할매가.
하다 해서 한번 들어가고 오면 내 카트 한번 치보나 싶어서.
물 들이갖고 그래
어허 또
<laughs> 집에 한번 물 들여서.
시집 한번 들어가.
해드릴 수는 있어.
<laughs>
해드릴 수는 있는데 이제 다음 달 되면 이제 괜히 했다 후회하라.
아이고
네.
예, 지기 때는 머리 카트 지기 때더라고. 집에 가고 지기가 되더라고.
무슨 해야
참 기가 차서 죽을다.
물 들이는 걸 모르는 것 같다.
에이 잔소리하라.
아이고 밑에
그럼 집에 가.
아니, 아니, 아니.
물 들이는 걸 모르는 것 같다.
지금 흰머리가 없다고 기가 찬다, 기가 차 이래도 지금.
<laughs> 아유, 할머니 곱게 해준다고 좋아서 지금 그런다, 야.
그래.
곱게 해준다고 내가 좀 그랬는데.
나무 통없다.
아니,
흰머리가 나야 나는
아 집에 가 집에 가.
아니,
흰머리가
<laughs>
아버님은 이거 염색머리가 아니라고 지금 검은 머리인 줄 알고.
없은 게 뭐 네. 이 밑에서 흰머리 올라오면 감당 못해.
이거 저런 바보 같네. 힘 많이.
20분 만에 감으면 돼요.
아 20분 만에.
20분 만에.
저 꽃이 숨어난 게 땅이 초박한 게 꽃이나무가 쎄다
20분 있다가 감으시면 돼요.
에.
아유, 넘어질까 걱정스럽네.
야 어서 안 걸어 카트 칠라카마.
아,
넘어질까.
어?
어머니 면색하신다고?
아
염색 한번 해볼란다. 내 손이 이제 뚝뚝 그 손이 한번 거기다
염색?
어허 연세 이쁘게 하고
한번 해볼란다.
아이고, 염색이 먹고 이제.
<laughs> 염색 한번 해보고 이제 줄을란다.
좀 나은데 다음에부터는 고맙다. 계속 해야 되지.
다음 달 되면 보기
다음에도 하지만 안 되면 뭐 안 죽으면 합치고 죽으면 못 하는 기고 그렇다.
다음 달 되면 안 예쁘거든. 난 몰라요.
그 방골에 그 어디 할매도
옛날에 우리도 물 많이 들였거든.
94살인데 머리 물 들이는 게 소원이라 해. 며느리가 엄마 물 안 들여도 돼. 깜락머리가 많이 올라와 이래.
머리가 검으면 영
빈다.
젊어 보이지?
아뭐 영 젊어 보인다. 머리.
맞아. 그거는.
엄니 여기 조끼 그거 약 묻으면 있잖아. 위에 옷에 분홍색 옷에 염색 묻으면 안 지는데.
예. 그 가라고. 뭐 옷, 옷은 끔다 이거. 그 문제라.
오늘 이제 공짜라고 이제 소원을 푸네.
오늘 공짜라고 물 한번 들이본다.
그러니까.
공짜백이라고. <laughs> 누가 뭐 공짜백 그러면 막 양지물도 먹는다 하더만은 이런 뭐 공짜백이 그남자네.
이제 할머니는 이제 때문에
물 들이면 훨씬 낫지.
뭐 집에 할머니 안 올라?
젊어 보이지. 그러니까 엄마들이 집에서도 혼자서 기를 쓰고 검은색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래 젊어 보이니까.
아이고, 어째는 그전 때는 집에 사고 되는데 지금은 하도 못해.
그래.
있어도 못해요.
이 너무
왕
근데 그 말을 익히고 있잖아요. 근데 그 말이 없어.
아, 이거 조금 넣어서 자르면 돼.
이쪽으로 못 옮기잖아.
아, 그냥 여기서 자르면 안 됩니까?
그래도 되지.
엄마 아기네네.
나왔습니까?
<laughs> 요.
아이고,
근데 이렇게 하면 여기 자르기 힘들겠다.
이 사람은 이 못 보노. 좀 잡수. 에이, 이거.
얼굴 다 모르겠어.
이것도 옷도 벗는 게 낫겠는데 여기.
머리도 머리도 빠지고 이제 머리도 없어.
내가 머리 길어.
다 빠졌다. 머리도 빠졌어.
엄마 이거 살짝 졸로 옮길까? 아, 그런가?
예요 좀 피고 치마 때 이랬어.
요거 옷도 벗어야 되겠다.
아, 엄마 실수하셔 선생님이네.
응.
아니다, 엄마 이거는 원장 선생님 엄마들 머리 잘라주러서 저 머리 또
저 부산서 왔어, 부산서.
이거 벗어야지. 머리카락 끼니까.
그래.
응.
머리가 많이
길어가지고 이게 누웠던 머리가 있어가지고.
제갈만 안 깎았다고. 그렇지, 머리를 잘라달라고.
고개 조금만 더 숙여주세요.
작은 총에가 머리도 빠졌고.
엄마 앞으로. 엄마 앞으로.
이 그러니까. 지금 이게 끝에가 남아 있으니까 지저분해서 그러는데 이거 다 잘라 나가는 게 훨씬 예쁘다니까.
이제 염색 안 하는 게 좋구만.
어머님은 얼굴도 고우신데 왜 하시려고?
아이고, 아, 내 생각이.
<laughs>
손님들이 너무 힘들고 우리가 이래 하는 거 좀 이쁘게 됐어.
어. 아니, 예쁜데? 백발이라서 완전 백발이라 너무 예쁜데 왜 하실라고?
살 곱게.
그래, 저 안 예쁘면 딸이 그거 하라고 하지. 예쁘니까 하지 말라고 하면.
쟤네들
머리가 너무 길어갖고 아줌매 내가 피를 열에 딱 꽂아줬다니.
거의 효녀네, 효녀.
아유, 아니에요.
저는 엄마한테 잘한 게 없어가지고 맨날 우는데.
곱게 해야지.
저도 우리 엄마 파마해주고 염색해주고 다 해줬지만 그게 다가 아니더라.
양지는 앉아서 또 먹고.
네. 양자서 또 그늘에 가서
손에 조금.
자, 요 원장님 가시다가 이거 좀 잡수 있어.
힘들라고.
뭔데? 아니요.
어, 가시다가 좀 잡수 있어.
아니, 뭐야? 이게 뭔데요?
<laughs> 별건 아닌데 <laughs> 제가 오면서 엄마 드린다고 이렇게.
어머님 드시라고 갖고 온 거 아이가?
아이 상황.
아, 진짜.
이거 소리를 안 가나.
이거 커트비보다 더 비싼데?
별것도 아니니까 가시다가 잡수라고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참네.
올라가. 얘기 좀 하고.
어.
네가 욕본다.
저예, 아유 뭐 엄마 이만희 또 건강해서 오시면 감사하지 뭐.
그래, 딸이 저런 딸 없는데.
막 이래갖고 조금 붙여서 다
아줌마 못 알아서 엄마 몰랐는 뭐 그 사람은 누구?
몰랐다.
엄마 아들이 아이가 못 알았어.
몰랐다.
몰랐다.